음, 어느 정도 답은 알고 있으실 것 같아요. 호감 가는 스피치 하면서 떠오르는 게 있으시죠?
네.
어떤 게 호감 가는 스피치일 것 같으세요?
음, 처음부터 이렇게 광, 강하게 이제 영업의 뉘앙스를 풍기지 않으면서 친밀감을 유도하면서 예, 필요성을 이끌어내는
예. 예, 예. 예, 예. 아, 많이 가셨는데 필요성까지가 좀 많이 간 거고, 호감 가는 스피치는 어쨌든 호감까지만 가자고요.
네.
필요성까지 가는 필요성 있는 스피치니까 호감 가는 스피치 다 갖고 싶지 않으십니까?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네. 그, 제자입니다, 제자. 우리 전철역에서 만나고 그랬는데. 어. <laughs> 어제도 그 보험회사 강의 갔는데 또 오는 거예요. 선생님 그래갖고 오, 여기 있었구나. <laughs> 처브라이프 갔는데 어, 살이 많이 쪄가지고 못 알아봤네. 어, 그러니까 쇼호스트 이제 수업을 받다가 이제 쇼호스트가 못 되고 <laughs> 엠씨를 했었잖아, 너. 아나운서 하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 하고 있지. 쇼호스트는 이제 해야지. 해야지. 그러니까 이제 궁극적인 쇼호스트인데 그걸 하기 위해서 엠씨도 하고 아나운서도 하고 또 보험회사 가서 지점장도 하고 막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만나면 반갑죠. 내가 영업도 하지 않았었나? 맞지? 잘 알지 내가. 어, 남자는 이렇게 기억해요 제가. 음, 여자들은 잘 기억을 못해. <laughs> 음. 아, 예. 호감 가는 스피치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는 이제 딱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요. 이것만 갖고도 세 시간 강의할 수 있으니까 제일 쉬워요. 호감 가는 스피치는 갑인 사람이 을처럼 말했을 때 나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가 갑이라고 생각하게 해줘야 돼요. 을이에요, 쟤는. 그러니까 나한테 부탁하러 온 사람이에요. 그 찌질한 사람이에요. 호감이 생길까 안 생길까요? 안 생기잖아요. 근데 일단 저 사람한테 뭔가 배울 게 있고 얻을 게 있고 나한테 잘해줄 수 있는 사람이야. 능력 있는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이 갑질을 하면 호감이 생길까요? 안 생기겠죠.
네.
예. 사람들이 갑이 되면 뭐 하고 싶어요? 갑질하고 싶잖아요. 아니세요? 어, 저도 갑질하고 싶어요. 못해서 그렇지. <laughs> 기분 좋아요, 갑질하면? 그런 사람한테 호감이 안 생기겠죠? 근데 굉장히 능력 있고 요즘 그런 얘기도 나오더라고. 뭐 몸매 갑 이런 것도 유행어가 됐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잘 나가면 이제 갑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 거예요. 사실 몸매가 좋고 인물이 좋으면 호감이 가겠죠. 그렇죠? 왜냐 그 사람 보면 내 기분이 좋으니까 얻는 게 있잖아요. 자, 그래서 학원에 이렇게 예쁜 애들이 이렇게 와요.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합니다.
직업이 뭡니까? 그러면 사무직이래요. 그럼 내가 막 혼내요. 아니 이렇게 좋은 인물로 왜 사무실에 앉아있냐고. 어? 자기는 하느님이 주신 이 인물을 많은 사람들이 보여줘야 된다. <laughs> 왜 거기서 사무실 안에서 몇몇 남자들만 즐겁게 해주냐 이거야. 좀 돌아다니라고. 가로수길 다니고 이런 데 자꾸 다녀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대한민국을 발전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중국인들이 보고 와 이건 좀 미인만 있나 보다. 어디서 고쳤나 이렇게 생각하게 하고 매출도 일어나고 말이에요. <laughs> 아, 저는요, 아름다운 분들은 반드시 그 인물을 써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목소리가 좋은 사람은 반드시 그 목소리로 좋은 일을 해야 됩니다. 그게 하느님이 주신 능력이에요. 썩히면 안 되잖아요. 어. 그 얘기를 왜 하냐? 그렇게 인물이 좋은 것도 갑인 거예요. 사람들이 기분 좋으니까 그 사람 말을 잘 듣죠. 근데 그 사람이 그 흔한 말로 꼴값이라잖아요. 얼굴값을 하고 공주짓하고 잘난 척하면 어떨까요? 재수없죠. 근데 그렇게 인물도 좋고 이런 친구가 아이 나한테 잘해줘. 이러면 인기 호감이 되겠죠. 박신혜라고 있죠. 탤런트. 그 친구 엄마가 곱창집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주말이면 거기서 곱창을 자른대요. 그게 또 방송에 나왔더라고요. 그런 모습에 우리 호감을 느끼지 않습니까? 엄마 일을 도와주는 뭐 탑 연예인. 이런 게 호감 스피치인 거예요. 그럼 뭘 하면 될까요? 앞으로. 본인이 갑이 되셔야겠죠.
네.
예. 더 공부하고 더 가르칠 게 있고. 그러려면 자꾸 자기 개인, 개인 브랜드를 키워야 돼요. 남들이 무시 못하게. 어, 책도 많이 보시고, 어, 인물도 더 예뻐지시고. 그게 바로 호감 스피치인 것 같아요. 나를 키우고 겸손하게 얘기하는 거. 그리고 클로징 방법. 아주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이것 갖고도 어제 세 시간 수업했는데 <laughs> 우리 클로징 방법 수업했잖아요. <laughs> 어제 수업 들으셨고 졸업하셨는데 오늘 또 오셨어요. 예. 우리 저 복습 한번 해볼까요? 어제 배운 거? 선생님? <laughs> 클로징 방법 배웠잖아요. 네. 기억나는 거 한 가지만. 기억나는 거 한 가지만. 어제 본인이 실수한 것도 있었고, 어.
또 멘붕이 왔네요.
<laughs> 안 올 걸 그랬어요?
아니에요.
예. 클로징 때 반드시 하라는 거 있었잖아요. 반드시, 반드시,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 있었잖아요. 그냥, 그냥 해, 어제 수업이 재밌으시기만 하셨구나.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반복 학습을 해야 됩니다.
네.
기억나실 거예요? 아, 앞에 한 얘기 또 해라. 요약 정리.
네.
반드시 하라 그랬잖아요. 한 얘기 또 해라. 그렇게 하셨어요. 어제 피티 하실 때.
아, 네.
본인은 그렇게 하셔서 칭찬받으셨잖아요. 네. 잘하셨다고. <laughs> 어, 오늘도 그 팬티 갖고 오셨어요, 혹시?
아니, 안 가져왔어요.
어, 혹시 갖고 왔으면 한번 피티 한번 시켜보려고 했는데. 어제 팬티 피티 하시는데 너무 잘하시더라고. 막 사고 싶어서 막 좋아하는데 클로징이 약해갖고.
네.
어떤 부분이었죠? 제가 약하다고 한 부분이?
어, 왜 이제 이거를 네,
가격 저항이 딱 왔을 때, 가격 저항이 딱 오거든요. 살려고 맘먹었는데 어이구 생각보다 비싸네? 하고 딱 왔잖아요. 그때 거기서는 선생님은 아님 말고였잖아요.
네,
<laughs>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비싼 거 인정하고, 네. 오케이? 비쌉니다. 그리고
이 장점을 얘기해야지. 다른 상품을 어, 비싸게 샀던 그 실패, 비싸게 산 거에 대한 비, 싼 거를 그 만족도가 낮은 가격에서 샀으니까 그 상품을 만족하지 못한 데에 대한 불편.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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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네. 본인의 경험 또는 상대가 경험했을 것만한 이야기를 해서 어, yes를 하게 한 다음에 하는 거.
네,
예, 예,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시네. 좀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아, 맞습니다. 비쌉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일 좋은 게 사실은 좋은 상품을 싸게 사는 게 맞습니다. 그걸 뭐라 그래요? 득템이라 그러죠. 우리 득템했다 그러죠. 어, 그러면 평소에 늘 득템을 하면 기분이 좋을까요? 간만에 한 거죠. 정말 간만에 했으니까 기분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럼 평소에 어땠다는 얘기예요? 싼 거는 쌀 이유가 있었다는 얘기죠.
이유가
그렇게 해갖고 그렇게 실패하시고 고 하나 건질라고 싼 거 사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제값 주시고 제대로 하나 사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게 극복을 했죠, 제가.
네.
예. 그리고 질문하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팬티 하나가 팔만 팔천 원이에요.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면 어, 비쌉니다. 지금 입고 계신 셔츠는 혹시 얼마 주셨나요? 청바지, 집에 있는 청바지 중에서 좀 좋은 건 얼마짜리인가요? 십만 원 다 넘어가죠. 셔츠 하나로도 뭐 허접한 셔츠 사, 오만 원 하잖아요. 어, 그쵸. 옷 밖, 이건, 이건 보여주기 위한 셔츠인 거 맞습니다. 근데 팬티나 속옷은, 특히 팬티 부분은 러닝은 좀 싼 거 입어도 상관없습니다. 팬티는요, 굉장히 소중한 부분이잖아요. 거기는 왜 오천 원짜리 입나요? 셔츠는 십만 원짜리 입으면서. 한 번도 좋은 팬티 못 입어보셨잖아요. 한 벌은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벌은? 내 건강을 위해서? 좀 바뀌기 시작하죠? <laughs> 충분히 예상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가격이 비싸다. 그럴 땐 내가 준비해 가서 만나는 것과 접는 건 다르다. 다음에 만나러 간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이런 상품은 다음에 만난다고 바뀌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충동구매 상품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쇼부를 봐야 된다. 어. 그, 그래서 이제 클로징 법 다시 정리를 하면 앞에서 했던 이야기를 한 번 더 반복해 주시면서 이제 제시를 하는데 분명히 저항이 있을 거라고. 사람 노화했을 때 예상되는 부분을 다 예상을 하고 감성소구라든가 질문을 통해서 마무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마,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어, 지금 꼭 사야 되는 이유. 그 혜택이죠. 예, 오늘 사시면 가격은 깎아드릴 수 없습니다. 대신 요런 요런 거는 제가 오늘 해드릴 수 있어요. 라는 선에서 왜 조금 뭐 좀 더 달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조금만 더 챙겨주면 되는 거거든요. 사람들은 특별한 걸 원하거든.
여러분의 선택을 그렇게 해요. 내 선택이 최고라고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최선이길 바래요. 제일 바보 같은 쇼호스트가 이런 클로징한 쇼호스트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후배가 많이 혼났는데 저한테 클로징을 이렇게 합니다. 방송 끝날 때. 성원씨 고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빠른 배송 약속드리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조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클로징을 이따 이래요. 다음에 더 좋은 조건이 생긴대. 오늘 산 사람 뭐야? 바보죠. 물건 샀는데 아우 잘 사셨어요. 다음에 더 좋은 조건이 있는데 바보 이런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어, 뭐라 그래야 돼요? 다음에 더 좋은 조건은 없는 거죠. 예. 말은 못하도 그런 뉘앙스로 어, 해줘야지. 누굴 위해서? 산 사람을 위한. 카카오톡에서 이북 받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카카오톡의 친구 찾기에서 그냥 제 이름 김효석을 검색하시면 플러스 친구가 뜹니다. 채팅방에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저랑 친구가 된 거예요. 확인 누르시면 바로 친구가 되고요. 아래쪽에 이북 받기라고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바로 다운됐죠? 여기를 클릭하면 또 다운로드가 돼서 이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화면상에 보이는 거니까 또 다운로드를 한번 더 눌러주세요. 내 휴대폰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비엠 설득 마케팅 팔십 페이지 오프닝 부분까지만인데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 저랑 친구 되셨으니까 다양한 강좌나 또 자료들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에서 계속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